아, 시다바리만 계속 하는 것 같네. 왕자인데 <laughs> 저기 가야 되는데 왕자를 구해야 된다고. 얘였나? 요리하는 거 이 새끼 같은데 왠지? 너냐? 뭐 부업하냐고 그래. 어, 경비만 하루 종일 하는 거 아니고 다른 일도 한대. 근데 그게 무슨 당신한테 무슨 상관인가 흥미가 있나 뭐 이런 거 같네. 아이, 당연히 관심 있죠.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죠. 어, 아크로벳? 야, 자, 당신 어떻게 그렇게 해요? 요리사 아니야? 근데 약간 운동하는 것처럼 얘기를 한다? 난 요리하는 줄 알았는데 얘가? 스턴트? 난 요리사가 요리하는 줄 알았는데 요리가 아니라 약간 그 고개를 하나 보네? 스턴트맨 그런 것처럼. 일단 아까 헬멧 어쩌고 하는 얘기했어. 헬멧. Never lets go. Never let go of his 그 헬멧 헬멧. 뭐 가면 뜨겠지. 뭐야? 아, 이 새끼지 맞다. The secret. 그 이- 말, 말할 게 없긴 해. 그 인어가 존나게 열심히 연습을 하더라고. 근데 어 헬멧이 밸런스를 잡는데 도와준대. Incredible. 아, 그거면 돼 진짜? 헬멧. 그 그럼 됐어. 어쨌든 됐고 레시피는?
어, 가마솥으로 가래. 근데 내가 요리하라고 레시피 알려주는 거 아니야? 어, 빨리 가라는데? 요리사면 당연히 요리를 해야지! 이러면서. 아, 그냥 저 종이에 적어주면 안 돼요? 아, step by step으로 끝에서 알려주겠대. 씨발. 아하! 아! Artistic cuisine의 아트를 배울 준비가 되었는가? 갑시다. 이건 또 뭐야? Tutorial, yes. 얘 advice를 잘 따르라는데? 아, 아, 개떡같이 지시를 준다고? 무슨 버튼? 아, 이거, 이거. 불. 수프 적기. 어, 똑바로 넣어야 된다, 얘네를. 알았어. 그래, 가자. 불. 십 초 동안 저으래. Dragon tail이 뭐야? 미친 새끼야! 멈춰! 아, 불, 불, 불. Pinch of carrot. Pinch of potato. 예! 칠 초. 아, 개소리 하지 마, 진짜. 피루엣은 개소리 하지 마, 진짜. 피루엣은 싫어, 시벌탱이. Blow on the soup? 아, 양파 얘기하고, 그럼 양파라고 얘기를 했어야지, 미친 새끼야. 삼 초 동안 적기. 아, 잘하고 있잖아, 미친아. 뭐라는 거야, 옆에서 계속. 아이, 생선 아까 넣었는데, 이런 미친. <laughs> 야, 씨발. 알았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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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 개소리 말고. 됐어? 코풀 동안 저어주래. 오케이, 멈췄어. 어, 된 거 같아. 마스터 셰프, 나 마스터 셰프야. 아, 냄새 좋다. 왕자야, 잘했어. Royal treat이라고 하자. 어, 솔직히 내가 뭘 했는지 모르겠고 성공한 것도 믿기지 않아. 아, Royal treat. 아, 아, 씨발. 내가 개고생해서 얻어낸 거다, 이 새끼야. 이거지? 옛다.
존나 고마워. 이러네. 이 요리 열심히 해봐라, 그래. 하여튼 따끈할 때 먹어야 제일 맛있어. 아, 이제 nice word를 찾아야 되는데. 얘 그 좋은 말. 어, 알았어. 아, 그 요정을 인상, 인상을 남겨주고 싶고, 그 요정을 이해하고 싶고, 음, 우리가 정말 잘 맞는다는 걸 알려주고 싶대. 아, 요정들한테 알아내달라. 요정 아니야? Don't know, baby, walking around and asking everyone? 어, 하여튼 그렇게 아름다운 요정이라면 모두와 친구가 되지 않겠느냐. 아, 예, 예. 선물도 찾아달라고? 아, 진짜 가지가지 다 시키네. 씨벌탱. 혹시 너, 너 알고 있니? 어, 얘다, 얘다. 얘가 뭐 들려준다. 어, 내 요정아. 너는 어, 새벽처럼 밝고, 어, drawing your smell like swine. 아, 씨발, 이러, 이건 아니지. 네 냄새에 코 박고 돼지처럼 뒤질 것 같아. 이건 아니지. 어, 벌레 처먹는 거보다 너랑 있는 게 더 좋아. 어, 괜찮다. 어, 게, 괜찮네. 씨발. 아, 얘한테 이제 얻어낼, 얘네한테 얻어낼 거 없을 것 같은데? 너 혹시, 아, 얘는 아직도 일하고 있어. 보자. 혹시 너는 알고 있니? 너 말 잘하잖아. 어, 말도 안 되는 퀘스트 또 하고 있어. 너한테 request도 할 거야. 아, 요정이 좋아하는 거? 아, 뻔하지. 꽃이잖아. 음, 꽃? 나 꽃이 하나 있긴 한데 이거 걔한테 쓰는 건가? 혹시 너네 뭐 알, 아는 거 있니? 야, 얘네는 아닌가 보다. 얘네는 개소리 하고 있네, 아직도. 그 똑같은 소리 하고 있어. 혹시 여러분이 알고 계시나요? <laughs> 얘는 귀여워. 당신? 아니네. 너.
어, 혹시 페스티벌에 나올 그 퍼스트 댄서랑 친하신가요? 오, 친구래. 예술적인 감각이 같다. 음. 얘기를 좀 <laughs> 길게 하시네요. 얘기 존나 길게 했다. 이런 것 같아. 하여튼 퍼스트 댄서를 봤을 때 그렇게 느꼈다. 응애 응애 응애. 어. 좀 얘기가 길어진 것 같는데 네가 너무 잘 들어줘서 그렇게 됐다. 이런 씨발! 솔직히 하나도 기억 못했어. 너무 집중해서 딴 생각했는데 아 제발 알아채지 말았으면 이러고 있네. <laughs> 아 씨발. 얘 말을 너무 길게 해서 잊어먹었대. 뭔가 듣긴 했는데 잊어먹었나봐. 얘는 아니고. 혹시 당신? 어, 어 당신이 듣고 있었어요? 아 솔직히 얘기를 많이 하시긴 했는데 제가 중간에 잠깐 <laughs> 졸아가지고. 아 걱정 말래. 원래 다 그런데. 아, 음. 아, 또 뛰어난 사람이고 예술적 감각이 있는 건 맞는데 말이 존나 많다. 그러니까 조, 쌉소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중요한 얘기를 걷다 이렇게 그냥 흘려보내듯이 한다. 그래서 얘가 말할 때 집중하기 원래 힘들어. 이러네. 다행이다. 근데 혹시 어떻게 그걸 가능하신가요? 친구라서? 어, 그 예술가 모자에 얼룩 점에다가 점을 노려보고 있으면은 아, 그럼 집중이 잘 된다고? 아, 몇 달 전에 <laughs> 이 예술가가 그 점을 없애기로 해가지고 내가 실수인 척하고 다시 그 모자를 페인트통에 떨궈서 점을 만들었다. <laughs> 아, 귀엽네, 진짜. 이거 얘기하는 거구나? 아, 귀엽네. 다시, 다시, 다시. Yes. 해봐. 집중하기. 점! 점만 봐, 점만 봐. 존나 점만 보자. Butterfly, thousand color, 씨브럴, 씨브럴, 씨브럴. Masterpiece. 음.
아, 그림을 줬다 어쩌고저쩌고. 걔 butterfly 어쩌고 하지 않았어? 아, 정말 잘 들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Butterfly를 기억하면 되는 건가? 아, 씨발 진짜. 얘- 얘네한테 다 한 거겠지 이제? 얘, 얘 여기도 말, 말 걸어보자. 여기도. 일단 butterfly 어쩌고. 혹시 펄스 댄서랑 친구세요? 근데 만난 적이 없대. 너무 바빠가지고 걔가. 어? 프로데이크? 어, we haven't done even near the ball. 산책할 때마다 요정이 목이 아프다고 그러는데? 이 호수를 좋아하냐고? 그래? 어, 얘 또 엿들었대. 뭔가 짝사랑을 도와주려고 그러는 거니? 음, 나한테 얘기하면 돼. 내가 시인이거든. 이러네. 그거 시, 해봐. 어, 이거 괜찮네. 야, 이거 라임도 맞는다. 키스 블리스. 괜찮네. 야, 넌 좀 괜찮다. 이거, 이거, 이거다. 이거. 이거 같은데? 이거 좀 괜찮았어. 아까 그 벌레 어쩌고 하는 거보다 훨씬 낫어. 요정에게 선물을 줄 거 충고 좀 해주셈. 어, 소중하고 연약한 꽃. 음. 어, Near fairy entrance there's one which alone is worth one thousand. 요정들한테 가는 입구 곁에 뭐가 있다는데? 하여튼 꽃, 꽃을 가져가는 것 같아. Fairy taste. 아, 당신은 별로예요? 당신은? Fairy and 아, 도움이 없다고? 아, 얘가 요정이랑 친구라고? 아, 얘기했어, 얘기했어. 괜- 괜찮은 것 같아. 꽃이 여기 옆에 뭐 있다고? 내가 이거 갖고 있잖아. 이거를 여기서 얻지 않았나? 이 근처에서? 이거로 하면 되지 않을까?
친구야, 나 이것저것 들어왔어. 어, 다리가 벌써 떨린대. <laughs> 어, 뭘 알아냈어요? 어, 혹시 생선을 좋아하는지, 뭐 시럽, 시럽 묻힌 복숭아를 싫어하는지, 어, 아, 좀 진정하고 좀 들어봐, 시발. 어, 시간이 없다는데? 그 요정이 좀 있으면 이제 탈의실 가가지고 안 나올 거라는데? 저녁, 저녁이 오프닝 댄스인가 봐. 그럼 시간이 진짜 없네. 이 새끼야. 지금 얘기하면 어떡해. 아, 숲의 모든 사람들이 참석할 거고, 그러면 나도 기회를 잃어버린다. 아, 그리고 다른 요정, 이 요정한테 다른 그 구혼자들이 나타날 거다 뭐 이러는데? 나 망했어. 지금 빨리 얘기해야 돼 이러는데? 아, 이런 씨벌. 야, 이거 듣고 안 갈 거야? 어? 아, 미친 새끼야. 아, 이런 미친아. 아, 씨벌. 왕자가 이딴 일이나 시키고 잘 돌아간다, 세상. 일단 옷은 잘 입었네. 옷 입고 와버렸어, 이 쌍놈의 새끼. 그 탈의실 들어가기 전에 와버렸네. 어, 첫 번째 댄서, 그, 내 말 좀 들어주오, 웅행, 이러고 있네. 아, 누구세요? 저 진짜 바쁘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그, 아, 잠깐, 잠깐, 좀 들어주세요. 아, 눈물 난다. 진짜 눈물겹다. <laughs> 시를, 어, 시를, improvise. 아니야, 이건 절대로 안 돼. 이노, 이노 씨가 굉장히 아름다웠어. 이걸로 갑시다. 그치? 이거 괜찮았어. 이거 봐. 아, 스프리간이 이렇게 아름다운 말을 하다니 정말 놀랐어. 당신 내 관심을 가졌다. 어, 관심이 좀 간다. 어, 이거 봐. For a beauty like you, I brought something just as gorgeous. 뒤에서 이렇게 전해주는 거야. 차밍 스마일 미쳤냐? 꽃 줘, 꽃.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꽃이래. 나이스. 아, 그치. 빨간 거 맞다. 얘 빨간 거 좋아한다 그랬어. 그치, 빨간 장미였어. 잘했어, 잘했어. 어, 오, 미친. 당신의 고백에 나는 말을 잃었다. 어, 오, 붉은 옷 입은 기사처럼 나한테 나타났다. 우후. 어떻게 알았냐? 뭐 이러네. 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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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그 페스티벌 끝나고 나면은 당신한테 요리도 해드리고 싶다. 혹시 같이 하실래요? 보자.
호수에서 아까 뭐 기침 어쩌고 하지 않았어? 아, 얘 장소 좀 구리긴 한데. 집에 와서 먹자. How nice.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저녁에는 뭐 하실 거냐? 어, 음식 얘기, 패션, 패션. 아까 butterfly 얘기했잖아. Butterfly. 그것도 중요한 거 아니야? 여기 잘못 말하면 나도 또 얘처럼 똑같은 얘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씨발, 진짜. Butterfly가 그냥 나온 게 아닐 거야. Butterfly 음식으로 먹진 않을 거고, 곤충이니까. 어? 어, 당신도 곤충을 좋아하는가? 너무 좋다! 괜찮은데? 나 잘한 거 같아? 그리고 나비를, 그치, 그치! 잘한다, 잘한다! 나비를 내가 제일 좋아한다. 오, 오, 얘가 먼저 얘기하네. 오, 좋았어, 좋았어. 잘한다. 그치? 얘 좋아하는 사람이 취향에 맞추는 게 최고지. 결과 좋잖아. 물론 내가 다 고생하긴 했지만, 씨발. 하여튼 축제 이후에 혹시 시간 되시나요? 이런 식으로 묻는 것 같아. 음, 얘 말 똑바로 한다. 웬일이야? 춤도 이렇게 보고, 와, 좋아하고 기다릴 거다. 해서 저녁 식사를 해줄 테니까 이따 만나자. 나이스! 좋았다. 야, 길었다, 길었어. 얘 잘 되고 있나? 음, 저녁이 기다려진다. 너무 고마워, 왕자야. 이러네. 나 아니었으면 너네 다 뒤졌어, 진짜.